계속 찍어요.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찍어요. 동영상. 유튜버의 삶. 오륜교회 출발.
아, 이거 회사 기밀이거든요? <laughs> 이거 찍지 마세요. 찍지 마시라고요!
무거운 짐진 자,
아, 무거운 짐진 누구에게 오라고요?
다 내게로.
예수가 좋다오. 누가요? 나 누가 좋다고요?
예수가 좋다오.
아멘. 예수님.
하염없이 그 자리에 나는 끌려가. 아멘. 윙이
내 삶을 수놓은 거룩한
차려야지.
운전하시고요. 밑에 이제 전화고 이렇게나 막혔어요.
아, 너가 말해서.
차가 많이
맘에 두신 기쁨을 이 세상 즐거움 비교할 수 없네.
지혜 씨는 찬양 연습을 하러 본당에 도착했습니다. 이곳은 오른교회. 뒤로 돌아갔네요. 인사를 합니다. 안녕, 안녕. 다시 걸어가요. 네. 화이팅.
혹시 마이크 체크 드려도 될까요? 모니터?
예수가 좋다고
그러니까 이 기도라는 거는 하나님을 믿는 진짜 크리스천만의 특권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 가장 원하시는 건 뭘까요? 여러분들
고생하셨습니다.
집에 가자. 안녕히 가세요. 조심히 가세요. 조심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조심히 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. 목 관리 잘하시고.
네, 선생님 빨래를 잘하라고요?
목 관리.
아, 목 관리.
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11시 40분.
아, 조심히 가시고, 좋은 밤입니다.
네, 오빠.
네, 안녕, 안녕, 안녕.
안녕.
잘 가. 행복해.
끝났어요? <laughs>
하지예 씨는 장장 1시간 거리에 있는 저를 데려다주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수고했어요. 안녕. 허이, 허이.